안녕하세요. 두바퀴로 채널의 슬아 대표입니다. 오늘은 5월의 마무리 정리와 저희 매장의 소식들을 안내드릴 예정인데요. 한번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수기 시작되고 이번 5월 정말 정신없이 바쁘게 지냈던 것 같은데요. 채널 및 매장 발전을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많은 제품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5월 들어와서 취급 브랜드 몇 가지를 더 추가하였습니다. 스톰, 안지오, 컬리 등등 여러 브랜드 제품들을 신규 입고하였으며 시승 제품을 또 추가하였어요. 망고스틴 히고스라는 제품이고 빨간 색깔, 너무 이쁜 색깔로 시승 제품 추가했으니까요. 매장 방문하셔가지고 제품 한번 시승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5월 달에는 전동전국구 협동조합에 창원점이 합류하게 되어서 6월부터 전동전국구 유튜브 채널에서 저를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창원 매장에 저 혼자서 이제 역량도 부족하고 힘이 많이 들어서 마케팅 직원을 모집하게 되었습니다. 관련된 소개 영상은 따로 나갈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이제 저희 매장에서 마케팅 홍보에 관련돼서 근무하시게 됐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좀 처음 해보는 업계여서 뭔가 아직 잘 모르는 것도 많지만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저희 마케팅 직원분께서 종종 유튜브 채널에 출연하실 예정입니다. 전기자전거를 처음 접해보시는 분이시며 전기자전거 리뷰를 해보는 컨텐츠도 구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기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두바퀴로 채널에 가끔씩 출연하실 수도 있는데 괜찮으실까요?
괜찮습니다. 사장님을 열심히 도와서 채널 홍보를 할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5월 가정의 달 끝나갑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이번 달도 소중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두바퀴로 채널을 통해 다양한 소식과 정보를 전달해 드릴 테니 많은 관심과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